안녕하세요. 우연히 여행으로 왔다가 인연이 되어 지금은 필연처럼 태국 시골에서 살고 있는 한태 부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태국 결혼비자를 만든 지 90일째 되는 날이라 90일 신고를 하기 위해 이민국에 다녀왔습니다. 그동안 결혼비자 관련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 경험을 바탕으로 최대한 쉽게 정리해드리려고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먼저 준비물부터 말씀드리면 가장 중요한 건 당연히 태국인 배우자입니다. 그리고 여권 40만 바트 예금만 준비되어 있다면 혼인신고부터 결혼비자까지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 외 서류들은 대부분 어렵지 않게 현장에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인터넷을 보면 제3국을 나가야 한다, 서류가 너무 복잡하다, 업체를 꼭 써야 한다, 이런 이야기나 광고가 많은데요. 시간이 정말 없거나 비용에 여유가 있는 분들이라면 모르겠지만 직접 해보시면 시간이 조금 걸릴 뿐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습니다. 아내와 데이트한다고 생각하고 천천히 하나씩 진행하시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느끼실 겁니다. 다만 시작 전에 가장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지역마다 절차와 요구 서류가 다르고 규정도 자주 바뀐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인터넷 검색부터 하기보다는 한국 대사관이나 태국 이민국에 직접 가셔서 필요한 서류를 먼저 확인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가시면 현장에서 필요한 서류를 전부 알려줍니다. 여권 복사나 사진처럼 어렵지 않은 것들입니다. 그럼 이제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거주자 등록입니다. 아내와 함께 실제로 거주할 집에 거주자 등록을 해야 합니다. 관할 구청에서 서류를 발급받아 이민국에 신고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혼인신고입니다. 혼인신고를 위해 방콕 한국대사관으로 갑니다. 여권만 있으면 필요한 서류와 절차를 아주 자세하게 안내해줍니다. 직원이 안내해주는 대로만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서류를 가지고 태국 번역 공증 사무소로 가게 되는데 여기서도 크게 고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번역 공증하는 곳에 가면 변호사분들이 접수부터 온라인 예약까지 전부 도와줍니다. 물론 수수료는 발생합니다. 단 현장에서 QR코드로 사전 예약을 해야 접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당일 처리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근처에 숙소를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날 변호사를 만나 번역본을 접수하고 서류 완료 날짜를 안내받으면 됩니다. 태국 행정은 정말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바쁘신 분들은 변호사에게 부탁해 서류를 우편으로 받으셔도 됩니다.
서류가 완료되면 거주지 관할 구청에 제출하고 간단한 면담을 진행합니다. 질문은 보통 어떻게 만나셨나요? 이 정도입니다. 혼인신고는 방콕에서도 가능하니 모르시면 공증받을 때 변호사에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물론 비용은 발생합니다. 혼인신고가 끝나면 다시 한국 대사관에 가서 한국 혼인신고를 진행합니다. 당일 접수가 가능하고 약 2주 정도 지나면 가족관계증명서에 아내 이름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 과정은 비자와는 별개라 나중에 하셔도 되고 한국에서 하셔도 됩니다. 세 번째는 논오 비자입니다. 결혼 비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태국 통장이 필요합니다. 통장을 만들기 위해 먼저 논오 비자를 받아야 하고 이 역시 이민국에서 필요한 서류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논오 비자를 받은 뒤 은행으로 가서 통장을 개설하고 40만 바트를 입금합니다. 입금 유지 기간은 지역마다 다를 수 있으니 반드시 이민국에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약 2개월이 걸렸습니다. 참고로 모든 단계마다 소소한 비용과 대기 시간이 발생합니다. 은행에서 거래 내역서를 발급받아 준비된 서류와 함께 이민국에 제출하면 최종 심사에 들어갑니다. 이후 이민국에서 집 방문을 나와 실거주 여부를 확인합니다. 경우에 따라 증인 2명을 요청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모든 절차가 끝나면 논오비자가 만료되기 전에 이민국을 다시 방문해 결혼비자 도장을 받게 됩니다. 추가로 결혼비자에는 단수비자와 복수비자가 있습니다. Re-entry permit이라고도 합니다. 한국을 가끔 가신다면 1회 출국용으로 받으시면 되고 약 1000바트가 발생합니다. 자주 한국을 방문하신다면 무제한 입출국이 가능한 약 3800바트의 복수비자를 현장에서 요청하시면 됩니다. 저처럼 한국 갈 일이 거의 없다면 필요할 때 이민국이나 공항 출국장 내 이민국 부스에서 re-entry permit을 신청하셔도 됩니다. 단, 신고 없이 출국하면 비자가 무효 처리되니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 서류 진행 중에는 가급적 다른 나라 출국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필요할 경우 반드시 이민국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절차가 끝나면 오늘처럼 90일마다 이민국에 신고하시면 됩니다. 여권만 들고 가면 도장 찍고 끝나고 보통 5분 정도면 마무리됩니다. 첫 번째 신고는 방문이 필수이고 두 번째부터는 온라인 신고도 가능하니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1년마다 연장 비자도 기존 서류와 거의 동일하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역마다 요구 서류는 다릅니다. 인터넷은 참고만 하시고 직접 가서 확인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저희 아내는 현재 임신 중이라 추후에는 아이 관련 서류도 따로 정리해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두 분이 행복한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